주산천아 다 포기하지 마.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민사대마같습니다. 자, 포기하지 않는 정신 좋습니다. 자, 보면 음봉에 대한 부분 나왔고 양손으로 다시 한번 올려주는 요런 부분. 그래서 거래량 터지면서 윗꼬리에 대한 부분, 여기에서 다시 한번 터닝에 대한 부분이 또 굉장히 좀 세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그런 모습 보여줄 수 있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개인과 기관들 금융투자 이렇게 좀 잘 잡아주는 모습, 이제 강하게 좀 올려줘야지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정말 어떤 박셀바이오 이제는 잘 나갈래요 모습, 이제는 좋아질래요 모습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점에서, 예, 차세대 항암 면역 치료제 협력 소식의 강세의 모습을 보였던 이런 점에서 박셀바이오가 미국 코리아 테라퓨틱스와 업무 협약을 통해 자연 땡땡 세포에 항체 약물 복합제를 부착하는 차세대 항암 면역 세포치료제 개발에 나선 이런 점이 있고요. 그래서 MOU는 양사의 뛰어난 기술을 결합해서 차세대 항암 면역 세포치료제 플랫폼을 개발하는 걸 목표로 한, 그래서 코리아 테라퓨틱스만의 특허받은 기술로 박셀바이오의 우수한 NK세포 표면에 항체 약물 복합제로 부착해서 높은 시너지를 낼 것이라는 그런 점을 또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박셀바이오 관계자는 독보적인 원천 기술을 보유한 두 기업의 공동 연구로 차세대 항암 면역 세포치료제 플랫폼을 개발하는데 높은 시너지의 효과가 날 것으로 기대하는 이런 점이 되겠죠. 그래서 현재 각광받고 있는 CAR-NK의 기존 NK세포 능력에 암을 인식하는 항체 능력을 더한다면 ADC-NK는 거기에 화학 항암제 효과까지 더해주면서 그 치료 효과가 더욱 강력할 것으로 기대하는 이런 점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좀 강한 어떤 레전드에 대한 모습이 겁나게 좀 세게 나와줄 수 있는 부분은 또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금융투자에서 받쳐주고 투신에서 받쳐주고 사모펀드에서 받쳐주는 이런 부분에서 좀 뭐 주가에서 좀 잘 나가야지 보면, 예, 그렇게 해서 뭐 전반적으로 그 보면, 예, 뭐 북한도 말썽이고 또 푸틴도 말썽이고 우리는 도대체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힘을 냅시다 우리가. 그래서 자, 보면 전쟁을 정말 어떤 멈춰야 하는데 멈출 생각을 또 안 하는 그런 부분에서 미국과 유럽, 러시아의 관세 폭탄을 때린다 보면, 그래서 정상무역관계 청산하기로 하면서 지금 러시아는 또 맞불을 놨죠. 보면. 그래서 미국이 유럽연합과 유럽과 7개 G7 등과 함께 러시아의 고율 관세. 근데 중국이 참여할지는 모르겠습니다. 보면 중국은 러시아 편이죠. 그래서 우크라이나 침공한 러시아를 제재하는 방안 중 하나로 러시아와의 정상적인 무역관계 청산한다고 이렇게 얘기함. 근데 중요한 건 투자자들은 러시아가 이제 뭐 맞불 놓으면서 지금 러시아가 현지 사업을 철수를 선언한 형들아. 그러니까 철수를 선언하면서 외국 기업들의 자산을 압류한대 보면 <laughs> 압류가 들어옵니다. 이런 부분 너무 웃기죠. 그래서 압류하고 200여 개의 품목의 수출을 금지한다고 이렇게 밝혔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공급망 불안이 가중되면서 인플레이션 공포가 더 확산할 것이라는 그런 어떤 전망이 나오는 그런 점이 있겠죠. 그래서 미국을 비롯한 주요 7개국 G7과 유럽연합, EU가 러시아의 고율의 관세 부과를 준비하고 있는 이런 부분. 그래서 이들 동맹은 우크라이나 침공의 책임을 물어 러시아와의 항구적인 정상무역관계를 종료 선언을 한 이런 점이 있겠고요. 그래서 미국과의 무역에서 최혜국 관세를 적용받는 관계다 보면. 그래서 이 러시아 보면 네덜란드가 이렇게 많네요. 보면 형들아, 네덜란드를 한번 볼까요? 네덜란드가 이제 뭐 세계 지도가 머리에 딱 와서 이제 돈만 벌면 되는데 보면, 야 그렇게 해서 네덜란드 여기 있죠, 형들아. 네덜란드. 아, 네덜란드도 좀 놀러 가야 되는데 보면, 그렇게. 이거 벨라루스, 우크라이나 여기 있죠. 키이우. 그래서 네덜란드에서 이게 두 번째로 이렇게 수출을 많이 한다는 그런 부분이 됩니다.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은데 보면. 우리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지켜야 되겠죠. 박셀바이오 지키고, 또 뭐가 있을까요, 보면. 저의 어떤 멘탈을 지키고 보면. 그렇게 해서 뭐 가끔 가다가 친구들이 막 걱정해 줍니다. 야, 주식한도, 야, 멘탈 괜찮니? 막 이러는데, 힘들어. 막 이렇게. 아유, 확실히 근데 형들아, 이 심리적인 면에서 보면 뭐 부동산, 특히나 뭐 토지, 뭐 어디 부동산 실제, 뭐 주식도 뭐 기업이라는 실체가 있긴 한데, 확실히 심적인 마음은 부동산, 주식이 심적인 마음이 크죠. 그만큼 심적으로 고통스러운 마음이 커서 아마 리스크, 뭐라고 해야 될까요? 수익률이 더 높은 것 같은데. 아무튼 자, 이런 부분에서 보면요, 네덜란드, 영국, 그래서 영국이 좀 적극적으로 제재하는 그런 부분은 또 많이 나오고 있고, 그래서 러시아는 아마 다음 주, 다다음 주 디폴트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보면. 그래서 러시아의 엑소더 탈출, 내가 러시아인이라도 탈출하겠다. 그래서 러시아 제재에 동참하고 있는, 그래서 투자은행 골드만삭스 이달 러시아에서 사업 종료한다는 그런 어떤 부분 말해주면서, JP모건은 각국의 정부의 지시에 따라서 러시아 사업을 정리하는, 그래서 러시아의 어떤 신규 사업도 추진하지 않을 것이라고 이렇게 밝혔고요. 그래서 푸틀러는 서방과 외국 기업을 겨냥해서 경제 보복에 나선 이런 점. 그래서 서방 기업들의 자산을 압류하고, 이거 완전 도둑놈 신보죠. <laughs> 압류할 합법적인 방법을 마련할 것이다. 그래서 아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씹히고 있는 사람이 이 뿌틀러입니다. <laughs> 아유 참 보면 핸들아 커피 한잔, 커피 한잔. 아니 이런 어떤 진보된 21세기에 그래서 뭐 뿌틀러가 막 핵을 쏜다고 이런 부분 참 말도 안 되죠. 핵을 위협하는, 그래서 핵을 갖다가 나 건들면 막 터트릴 수 있어 막 얘기하죠 보면. 그래서 사업 중단에 단호히 행동해야 한다. 그래서 그는 외국 자본 출자 비율이 25% 초과하는 기업이 러시아에서 사업 철수하면 정부가 경영권 통제에 나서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그래서 맥도날드와 코카콜라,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나이키, 유니클로에서 글로벌 기업들이 잇따라 러시아의 사업을 중단을 발표한 이런 어떤 점도 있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이런 어떤 부분에서 다시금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 충분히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가 올해 말에 국외 반출이 금지된 200여 개 상품 목록에 대한 부분, 그래서 기술과 통신, 의료장비, 운송수단, 농기계, 전자기기 뭐 이런 부분 많이 정부가 통제한다는데요. 보면 이런 부분. 근데 이제는 뭐 나올 만큼 나와서 보면 이제 뭐 박셀바이오 날아가야죠. 그래서 독보적인 원천 기술 보유한 두 기업이 공동 연구로 보면 차세대 항암 면역 세포 치료제 플랫폼을 개발, 높은 시너지가 될 것이다 보면 높은 시너지. 이제 좀 가자 보면 박셀바이오야. 네가 지금까지 너가 너무 슬럼프를 겪었구나 보면 이제 이 거래량 이거 역대급으로 나왔죠 보면 이 세게도 단단히 마음 먹었죠 보면. 그래서 이런 어떤 부분의 거래량과 거래량 여기서 좀 강하게 터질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 굉장히 좀 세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좀 많이 나왔던, 그래서 진정된 모습 이렇게 해서 윗꼬리 살짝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좀 강력하게 이렇게 좀 나와주는 이런 어떤 포커스가 충분히 보일 수 있는 그런 부분 얘기했고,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요. 주봉에 대한 부분 31,750원의 바닥선이 있죠. 그러면서 거래량 터져주면서 잠깐 눌려주는 이런 상황에서 다시 한번 강하게 올려줄 수 있는 이런 어떤 모습이 보여줄 수 있게 된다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이야 보면 노래도 있잖아. 다시 시작하는 거야 일어나 뭐 하면서 이렇게 해서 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보면, 박셀바이오 여기 사람 있어요 제발 오세요. 그래서 여기서 좀 올 수 있습니다. 이제 좀 뭐 다시 거래량 빵빵 터지니까 보면 얘들아 우리 힘을 냅시다 보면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아래 카페에서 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안녕히 고맙습니다.